이 강의 팔 강 지문 분석 들어갑시다. 자, 먼저 내용 보면요. 자, 음악에서 언어, 자, 언어가 말이 되었든 글이 되었든 상관없이 언어는 음악으로부터 주의를 분산시킨다, 주의를 막는다, 또는 주의를 떨어뜨린다. 그러므로 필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연주회에서 언어를 사용하려고 한다면 음악과 언어를 반드시 분리해야 된다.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그 연주회라고 하는 거는 어, 그러니까 경음악, 아, 음악만 연주되어지는 거. 그러니까 가사나 이런 것들이 없이 음악만 연주되어지는 그러한 연주회에서 언어를 만약에 사용하려고 해. 그 음악에 대한 뭐 부연 설명을 하기 원한다라든지, 그래서 그 밑에 뭐 이렇게 해설을 달아준다라든지. 근데 음악회에 와서 경음악, 음악의 연주만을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데 거기에 만약에 글자나 말이 동반이 되면 그 말이나 글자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음악, only 음악에만 집중을 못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자, 한 문장 한 문장 살펴볼게요. The voice dominates. 자, 그 목소리가 dominate. dominate 무슨 뜻이요? 지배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 목소리는 지배합니다. 모든 소리를 지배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런 소리가 있어. 또는 음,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소리를 낸 거야. 아니면 어떤 친구가 예를 들어서 연필을 쾅 이렇게 연필을 그냥 이렇게 또르르르 이렇게 굴리는 소리, 음, 아니면은 뭐 지우개를 박박 지우는 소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선생님이 누구누구야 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 그 목소리는 그 목소리는 모든 소리를 지배한다라는 이야기는 다른 여타 다른 소리보다 목소리를 우리는 우선해서 우리 귀에 탁 하고 받아들이는 거야. 자, 그리고 whether. 자, 컴마 사이에 끼어들었기 때문에 이든 아니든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목소리가 되는 거고요. 목소리. 그 목소리가 is the spoken word. 발화된 단어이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발화된 단어니까 곧 뭐예요? 말이든 아니면 lyrics 뭐예요? 가사이든. 가사이든 상관없이 자, 컴마 컴마 지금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고요. 자, 어쨌거나 언어는 will grab. grab은 뭐예요? 잡다 이런 표현이든 움켜쥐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기서는 가로채다 라는 느낌으로 뭐를 딱 가로채냐면 주의 또는 집중을 가로챕니다. 뭐로부터? 어, 음악으로부터 주의를 가로챕니다. 그러니까 그냥 음악을 듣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갑자기 어떤 소리를 음악해서 막 말을 했어. 그러면 당연히 그 음악보다도 그 말소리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죠. If the voice, 자, 만약에 그 목소리가 is used, 목소리가 사용이 되잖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 나와 있는 it은 여전히 목소리가 되는 거야.
그 목소리는요. 자, should create, 만들어 내야만 합니다. meaningless, 뭐한? 무의미한, 무의미한 sounds, 소리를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음악회에서 목소리를 내려고 하면요, 그냥 무의미한 소리를 내야만 할 것입니다. 이런 표현이야. 음, 무의미한 소리를 내야만 할 거다. 어, 또는 어떤 소리를 내야만 하냐면 여기서 동사 원형 one이고 얘가 동사 원형 two가 되겠네요. 그리고 단순한 words여야만 합니다. 단순한 단어라든지 아니면 단순한 구여야만 합니다. 자, 무의미한 소리를 만들어내야 할 것이고 굳이 뭐 소리를 내야 한다면 무의미한 소리라든지 아니면 단순한 말이나 구 같은 것들이 되어야 합니다. comma which. 자, 그때 which의 선행사는 당연히 뭐가 될까요? 앞에 나와 있는 단순한 어, 단어라든지 아니면 그 구절들. 앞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라고 봐도 되고 앞절 전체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 단어나 구 뭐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을 건데 뒷문장을 조금 더 볼까요? Will have, 가지게 될 것입니다. minimal이라고 하는 건 최대가 아니라 최소. 그러니까 극미한, 극소, 극소의 극미한 아주 아주 작은 어, 그러한 영향을 무엇에? 어, 음악에 끼치게 될 것입니다. 금, 극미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해서 which의 선행사를 뭐로 봐도 될까요? 무의미한 소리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단어라든지 말 이런 것들을 내게 되면 그것은 음악에 영향을 끼치긴 끼치는데 굉장히 작은 미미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알아듣는 얘기를 만약에 했으면 어떨까? 저기요, 잠깐만요. 이런 얘기를 누군가가 음악에서 갑자기 했다고 생각해봐. 당연히 그쪽으로 확 주의가 집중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text displayed. 텍스트는 무슨 뜻이에요? 글, 문자 이런 뜻이죠? 글 또는 문자. 문자가 will also distract 이렇게 되는 거고 목적어는 attract attention 여기죠. 그러면 displayed부터 as words 이 부분은요, 앞에 나와 있는 텍스트를 꾸며주는 거예요. display는 보여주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자, 텍스트는 뭐예요? 음, 사물이기 때문에 which 이렇게 적을 것이고요. 텍스트의 단수니까 which is를 이렇게 가로를 치는 거죠. 자, 뭐예요? 음, displayed 보여지는 또는 표시되어지는, 무엇으로서? 단어로서 표시되어지는 또는 보여지는 text. 글은요. 글은 또한 distract 뭐 할 수 있습니다? 어, 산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말 attract 주의를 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전까지는 무슨 이야기했어? 목소리. 어, 여기 전까지. 여기 전까지는 무슨 이야기를 쭉 했었느냐? 목소리, 음악의 영향, 음악에 끼치는 영향이라고 적을까요? 목소리가 음악에 끼치는 영향이라고 이야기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슨 이야기 할 거냐면 자, 텍스트, 글이, 언어가, 글, 언어가 음악에 끼치는 영향을 얘기할 차례야.
자, 어, 목소리만 어, 음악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글도 영향을 끼치나 봐요. 자, 어, 단어로서 보여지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아랍어 모르는데 아랍어가 경음악 음악을 듣는데 갑자기 뭐 모르는 이상한 뭐 문자가 있어. 그러면 별로 신경을 안 쓰이겠죠. 근데 단어로 표시되어지는 그런 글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뭐, 어, 뭐 할머니, 뭐 아니면 뭐 엄마, 갑자기 우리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단어로 표시되어지는 그런 문자가 음악회를 하는데 화면이 띄워지더니 어떤 단어가 어떤 우리가 아는 그런 글이 만약에 띄워지잖아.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집중을 분산시키게 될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음악으로부터의 우리의 주의를 어, 분산시킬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어들은요, are read 뭐 될 것이고 읽혀질 것이고 are 피피 원이죠. 그리고 피피 투 해석될 거니까. 그치? 어떤 단어가 있으면 우리가 아는 단어면 뭐야? 이 음악이랑 저 단어가 무슨 상관이 있나? 하고 생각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만약에 자, 언어가 컴마 있고 spoken, 자, 요 자리에 생략된 말 which is 정도가 생략되고 언어가 말하는 게 아니니까 spoken 이렇게 들어가고 or를 중심으로 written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뭐 되거나 말 되거나 아니면 쓰여지는, 말 되거나 쓰여지는 language, 언어는 그러니까 말 되거나 쓰여지는, 그러니까 말로 하는 언어든 글로 쓰여진 언어든지 간에 언어는 언어는 자, 만약에 언어가 is used, 만약에 사용되면 자, in the industrial instrumental in the 아, in the가 아니라 instrumental music concert, 그치? Instrumental music concert, 음악의 콘서트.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어? 경음악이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 사람이 노래 부르는 그런 연주회가 아니라 어, 그냥 경음악이야. 음악만 나오는 거야. 만약에 instrumental music concert에 어, 만약에 어떠한 말이든 글이든 이런 언어가 만약에 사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It should. 여기 나와 있는 it이 가리키는 것은 언어다. 그것은 should be limited. 뭐 되어야만 할 것이다. 어, limit. 제한하다, 제한되어야만 할 것이다. 자, 어, 언제로 제한해야 될 것이냐면 to pauses. To pauses로 제한되어야만 할 것이다. To pauses. 뭐요? pause라고 하는 거는 우리 잠시 일시정지를 얘기하는 거잖아. 어, 일시정지 쪽으로, 그치? 어, 일시정지 쪽으로 아니면 between the music, 음악 사이 또는 before or after the music. 그러니까 일시 멈춤, 잠깐 멈췄을 때 언어가 사용되더라도 그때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음악과 음악 사이에, 음악과 음악 사이 그 다음에 음악 전후. 음악의 전이나 후에 어, 그 언어가 사용되려면, 정말 사유, 사용되어야만 하는 경우라면 사이나 아니면 잠깐 멈췄을 때나 음악 전 후에 사용이 되어달라. Activities. 자, activity는 활동을 이야기하는 건데 어떠한 활동이냐면 such as the pre-concert talk or comment. 자, 뭐와 같은, 자, 우리가 어, 연주회 전에 어떤 뭐 그 연주자를 소개한다라든지, 아니 그 연주자가 아니라 뭐야, 이 곡을 소개한다라든지 할 때 음, 뭐 할까요? 어떤 활동들을 하겠죠. 뭔가 음악의 뭐 music curator 같은 뭐 그런 자들이 나와가지고 뭔가 음악을 소개한다든지 등등을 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아, 콘서트 전에, 그치? 어, 연주회 전에 있어지는 강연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연주회 전에 전에 하게 되는 talk, 강연 정도로 할까요? Talk나 아니면 커멘트, 여기서는 해설. 이 음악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와 같은 이러한 활동들 between pieces. 자, 무엇 사이에? 어, 곡들 사이에, 곡들 사이에 어, 한 곡 한 곡이 이제 진행이 되어질 때마다 어, 이런 말들을 하는 이러한 활동들은 자기가 주어야 동사는 add가 되겠지. 가치를 더해줍니다. 뭐에 가치를 더해주느냐? 음악을 듣는 경험에 가치를 더해줍니다. 음악을 듣는 가치를 더해주지. 다시 말해서 음악 전이나 후에 곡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주는 행위, 그것은 가치를 더해줘. 음악을 설명해주는 행위는 가치를 더해준다 그랬어. 그러나 they, 여기 나와 있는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위에 있는 활동들이 되는 거죠. 이러한 활동들은 must be separate. 뭐 되어야 할까요? 분리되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무엇과 분리되어야 한다? From the music. 음악과는 분리가 되어야 돼요. 자, 만약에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The performance, 그 공연은요. 자, may become 될지도 몰라요. 뭐가? multimedia. multimedia는 multi는 여러 가지를 함께 하는 거고 어, 그러한 미디어가 되니까는 다중 매체의 이벤트, 행사가 되겠지. 다중 매체. 그러니까 음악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 해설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소리가 같이 나와. 글도 나오고 막 난리 났어. 그러면 다중 매체 행사가 되는 거지. 그 공연은. The music. 그리고 그 음악은요. 어떻게 될까요? May be backgrounded. 그러니까 어, 음악과 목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글이 있어. 어떤 단어 형태로 글이 있어. 그러면 자, 만약에 음악과 목소리가 같이 있었어. 그러면 뭐가? 어, 목소리 쪽으로 사람들이 귀를 많이 기울이게 되고 음악이 죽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이 두고 자, 음악과 우리가 알아듣는 글, 단어를 이렇게 같이 놨어. 그러면 음악을 열심히 듣다가 단어 쪽으로 뭐야? 사람들이 저거 무슨 뭘 의미하는 거지? 저기 왜 저 단어가 떴지? 이런 식으로 음, 단어 쪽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귀가 기울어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만약에 뭐가 된다면 음, 어떠한 활동이든 간에 연주회 전에 강연을 한다라든지 그 곡에 대한 해설을 하는 거, 곡 사이사이마다 해설을 넣어주는 이런 활동들이 그 음악을 듣는 경험을 가치를 높여주는 건 맞아. 그렇긴 하지만 그러한 활동들은 반드시 뭐 돼야 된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토픽이죠. 반드시 음악과 분리가 되어야 돼. 만약에 분리가 되지 않잖아? 그러면 음악은 들러리가 될걸? 어, 음악보다 목소리 영향력이 크거든. 음악보다 단어의 영향력이 크거든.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자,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다? 음악에서 언어, 그것이 말이 되었든 글이 되었든 언어는 음악으로부터 사람들의 주의를 분산시킨다. 그러므로 연주에서 언어를 사용을 하려면 음악과 언어를 반드시 분리해라.